Hey, what's up guys? 네, 안녕하세요. 핏블리 문석기입니다. 이번 영상은 제가 실제로 생활하면서 먹는 식단을 알려드릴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바빠도 꼭 식단을 하는 편이고 다이어트 할 때나 근육 증가를 할 때도 좀 전략적으로 식단을 하고 있는데 제가 가장 무서워하는 건 근손실이에요. 근손실이 나지 않으면서 <laughs> 왜 웃어요? 근손실만큼 무서운 게 없어서 근손실을 최대한 안 나면서 영양 섭취를 좀 전략적으로 하려고 해요. 그것 때문에 저는 심지어 영양코치 자격증을 딸 정도로 정말 중요시 영양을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실제로 이제 생활을 하면서 먹는 식단을 그대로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여러분이 참고하셔서 평소에 식단을 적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지금 스튜디오 수담이라고 지금 수중 바디 프로필을 찍으러 왔어요. 바디 프로필을 찍더라도 식단을 하기 위해 저는 이렇게 그냥 아예 세트로 들고 다녀요. 직원분한테 잠깐 돌려달라고 했는데 냄새가 좀 심해서 밖에서 먹긴 할 거예요. meal prep도 좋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좀 귀찮아해서 그냥 시중에 파는 거를 많이 활용해요. 그래서 탄단지가 좀 조합이 잘 맞춰져 있는 걸 좀 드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저는 언더 299 굽네 제품이 제일 칼로리랑 영양 정보표가 정확해가지고 저는 이거를 많이 먹고, 그리고 닭가슴살 이렇게 추가해서 보통 많이 먹어요. 굉장히 처량하죠. <laughs> 이게 식단의 단점은 약간 세팅된 자리에서 못 먹는다는 단점이 있는데, 그래도 멋진 몸 만들려면 이 정도야 뭐 투자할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왜 자꾸 굽네 도시락을 먹냐면, 굽네가 아무래도 회사 크다 보니까 메뉴 선택이 편해요. 그래서 굽네 제품을 먹고 있어요. 뭔가 좀 서럽다. 숟가락을 안 가져왔네요. 여기 수담 스튜디오는 물속에서 촬영하는 거라 진짜 궁금해서 꼭 찍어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저희 모델분들이랑 수중 바디 프로필을 찍어볼 거예요. 일반적인 바디 프로필은 아니기 때문에 조금 더 여러분들한테 재밌는 영상을 소개할 수 있으니까 수중 바디 프로필 영상도 한번 나오면 꼭 시청해주세요. 아침을 저는 회사에서 먹는데 출근을 바로 일찍 해서 아침을 먹어요. 저희의 냉장고입니다, 여러분. 다 보면 다 닭가슴살, 수많은 닭가슴살과 생존을 위한 카페인, 그리고 탄산수, 그리고 나머지 다 닭가슴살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아침에는 저는 핫프라이스랑 닭가슴살을 먹을 거예요. 이 스테이크는 특이하게 닭가슴살 제품인데 안에 탄수화물이 꽤 들어있어요. 저는 아침을 먹을 때 핫프라이스랑 이거를 같이 조합해서 먹으면 단백질이랑 탄수화물 충분히 섭취할 수 있어서 아침은 이렇게 먹을게요. 저는 따로 돌리는 거 귀찮아서 그냥 이렇게 넣어놓고 이렇게 그냥 한 방에 돌려서 먹고 있어요.
아침을 먹을 건데, 아침에는 자는 동안 인체가 생존을 위해서 탄수화물을 굉장히 많이 쓰기 때문에 아침을 여러분이 꼭 드시는 게 좋아요. 근손실도 방지하고 오히려 탄수화물이 있어야 지방대사도 활성하게 이루어지기 때문에 저는 다이어트라든 근육 증가라든 꼭 아침을 먹는 거를 추천해드려요. 그리고 제가 구성한 식단처럼 탄수화물을 좀 비중을 높여서 드시는 걸 추천해드리고, 단백질은 그냥 기본적으로 드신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제가 먹는 식단은 일반인 분들이 드시기 좋은 식단이니까 이대로 드시고, 저처럼 체중이 많이 나가는 사람, 90kg에서 100kg가 나가시는 분은 여기서 탄수화물을 조금 더 드셔도 되는데, 지금 이 식단은 그냥 일반인 분들이 그대로 따라 하시면 아침이 훌륭한 식사가 될 수가 있어요. 그리고 탄수화물은 이번에 새로 나온 제품인데 뭔가 약간 쫀득쫀득해서 맛있고, 이거는 닭가슴살인데 뭔가 안에 어묵 맛이 나가지고 되게 맛있어요. 맛있어요 이거. 다 먹었습니다. 이제 아침에 먹었으니까 박사의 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근하자마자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밥을 먹으면서 좀 일을 하는 편입니다. 일 중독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현미밥이랑 토마스를 비벼서 그냥 한 끼로 먹고 있고, 아침에는 여러분이 자는 동안 제가 늘 말하지만 뇌에서 굉장히 상당한 양의 에너지를 쓰기 때문에 아침에 일어났을 때는 혈당이 굉장히 낮아요. 그래서 공복으로 몸을 움직인다기보다는 꼭 아침에는 탄수화물을 먹고 혈당을 올려서 근손실도 방지하고 오히려 어느 정도 영양 섭취가 있어야 오히려 지방 연소에 도움이 되니까 다이어트가 목적이든 근육 증가가 목적이든 아침은 꼭 같이 드신 다음에 운동이든 생활이든 꼭 하시길 바랄게요. 시간이 없으시더라도 이렇게 시중에 파는 걸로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간단하게 먹으면 되니까 아침은 꼭 드셔보세요. 그러면 몸이 달라질 거예요.
Hey, what's up guys? 네, 안녕하세요. 핏블리 문석기입니다. 야채 볶음밥이랑 이렇게 김치 만두를 먹을 거예요. 이 같은 경우에는 다이어트라기보다는 좀 운동을 저처럼 많이 하시는 분들이 탄수화물을 조금 더 많이 먹어서 그 탄수화물 에너지를 근육으로 만들 때 사용하기 좋은 방법의 식단이에요. 저는 아침 정도는 꼭 이렇게 탄수화물 비중을 좀 높게 둬서 먹는 편이에요. 그리고 요리를 못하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그냥 시중에 나와 있는 제품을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빨리 먹고 일을 하러 가는 편입니다. 전자레인지에 돌려왔는데 이게 저한테는 한 끼예요. 네, 저같이 체중이 많이 나오고 근육량이 많은 사람은 이거를 한 끼로 먹고 운동량에 받쳐주면 살도 빠지고 근육량이 붙는데 여자분이 이거를 먹는다고 하면은 좀 많은 편이에요. 그래서 여자분들은 이런 만두를 하나를 먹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볶음밥을 한 봉지를 먹거나 이렇게 나눠서 드시는 게 좋고, 남자분도 체중에 따라서 이렇게 볶음밥이랑 이렇게 3개 정도 드시면은 일반 체중에서는 충분히 소화 가능하세요. 네, 이제 초밥집에 왔는데 저는 초밥집이나 외부 식당을 갈 때도 일단은 닭가슴살을 챙깁니다. 비상식량이에요. <laughs> 왜 그래요? 그래도 근손실 나면 안 되니까 이렇게 아예 만들어진 거를 들고 다녀요. 운동하시는 분들은 알 거예요. 왜냐면 상대적으로 좀 시중에 파는 게 단백질 비중이 좀 낮아서 저는 굽네 이거 훈제 닭가슴살 소싸가를 좀 챙기고 다닙니다. 그래서 초밥이랑 같이 이거를 먹어볼 거예요. 한번 메뉴 한번 보여주시죠. 그리고 회는 굉장히 저지방 훌륭한 단백질이기 때문에 저는 다이어트 할 때 횟집에 자주 와서 치팅을 합니다. 네, 제가 이렇게 실제로 먹는 식단을 보여드렸는데 제가 좀 강조하고 싶은 말은 굶으면서 다이어트를 하지 말고 저처럼 먹으면서 다이어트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굶게 되면 체중은 빨리 줄겠지만 그게 체지방이 빠지는 게 아니라 체수분이랑 근육량이 같이 빠지는 거기 때문에 결국에는 요요가 오게 돼요. 그래서 저처럼 식단을 하면서 운동을 병행함으로써 여러분이 요요 없는 다이어트도 할 수 있고 몸에 무리 없이 건강하게 다이어트를 할 수 있으니까 제가 좀 예시를 위해 굽네 제품을 활용해서 먹었는데 꼭 그 제품이 아니더라도 여러분이 굶지 말고 복합탄수화물 위주, 저지방 단백질 위주를 섭취하면서 운동과 병행했을 때 높은 효과를 보이면서 다이어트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Thank you guys!
We keep dancing with the devil, but he doesn't have a back, no, no. Nobody never know. We keep dancing with the devil, but he doesn't have a back, no, no.